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분경매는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책 전면에 있는 것 같이 누구도 알려주지 않은 지분경매, 또 선수들만 눈독 들이는 공유지분 경매, 소액으로 고수익을 내는 이러한 특수경매 중에 특수경매만 제가 강의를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중소벤처기업에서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어, 소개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일 인 부동산 매매법인 만드실 때 좌충우돌 저한테 이 일 인 매매법인을 문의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혼자서도 너끈히 해낼 수 있는 아주 간편한 시스템이 있어서 오늘 좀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고요. 우리 지분경매가 어, 상속인과의 관계, 이런 그 페이지, 우리 교재 이십 페이지를 지금 설명드린 건데요. 상속으로 인해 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지분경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랬을 때, 아, 이 상속 관계로 갑자기 이제 부모님이 떠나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 사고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 병으로, 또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어, 나이가 많으셔서 이렇게 가-, 사-, 사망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상속인, 어, 우리 보통 그 돌아가신 분 말고, 어, 피상속인이 이제 피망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상속인은 망자입니다, 기억하세요, 피망이라고 해놨잖아요. 이 망자, 피상속인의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는 어떻게 하는지, 돌아가셨을 때 이러한 정신없는 상황에서 상속재산을 이제 정리하려고 그러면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았던, 몰랐던 이러한 그 빚도 있습니다. 재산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 재산이 얼마인지 이러한 그 관리 상태라든가, 또 재산보다 빚을 더 많이 지고 있지는 않는지 이렇게 어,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막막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돌아가신 경우에 재산을 제대로 파악 못하고, 또 생전에 미처 몰랐던 우리 부모님들의 그 금융재산, 상속인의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라는 곳이 있거든요. 이것을 통해 가지고 금융, 금감원의 금융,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이 한번 공부해 나갈까 합니다. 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은 조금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라고 네이버에 이렇게 쳐보세요. 금감원에서, 금융감독원에서 하는 건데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그 신청 접수하시면 되고요. 먼저 재산을 제대로 파, 파악 못하게 되면은 이 상속을 받을 것인지 또 안 받을 것인지 이러한 그 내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속인들이 그 피, 피망이라 그랬어요. 피상속인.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제 제가 여러 경우도 있지만은 어, 부모님인 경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부모님의 금융자산이라든가 부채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서 일일이 막 금융회사 다니고 또 매번 그 각 은행을 다닌다 그러면 시간도 많이 걸릴 거고요. 어, 너무 힘들어서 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렇게 그 한꺼번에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금융감독원의 상속인 금융거래조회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금융채권에는 예금, 보험, 또 뭐 증권, 어, 공제금이랄지 뭐 대출 이런 것들이 이제 금융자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채권에는 자산하고 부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 자산에는 예금, 보험, 보험, 또 주식 이러한 그 금융자산이 있을 거고요. 또 부채, 채무에는 대출이라든가 신용카드 이용 대금, 또 지급 보증했다는 이러한 그 금융회사의 부채들, 이러한 그 내용이라든가 또 국민주, 미반환 주식, 어, 이러한 그 보관금 같은 이러한 내용까지도 금감원의 이런 시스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알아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그 제도고요. 피상속인 명의의 그 이러한 재산, 금융자산, 또 채무를 일괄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그 한꺼번에 조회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유용한 거죠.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 어, 발생하게 되면요, 그냥 일일이 은행을 다 찾아다니셔야 됩니다. 너무나 힘들죠. 또 보험회사 찾아다녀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막 뭐 삼성생명이냐 케이비생명이든 뭐 교보생명, 뭐 우리은행 이런 그 각 은행들을 다 방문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그 서비스는 무료입니다. 그래서 어, 금감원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온라인에서 접수 받으시면 되고요. 이 아주 간단하잖아요. 그래서 상속인, 어, 신청인이 이러한 그 어떻게 조회를 하는지 이러한 내용을 쭉 읽어보시고요. 여기 신청서 다운로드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은행, 어, 신용정보원, 산림조합, 금융거래 어, 유무를 방문하지 않아도 조회할 수 있다. 여기 나오죠. 상호저축은행, 또 산림조합, 신용, 신용협동조합, 농업협동조합, 손해보험사, 각은행, 또 신용보증기금, 기보, 신보죠, 신용보증재단, 중소기업중앙회, 이러한 그 자산운용사, 선물, 카드사, 대부업체까지 일괄해 가지고 피상속인이 여기 피망이라 그랬어요. 망자의 금융거래 서비스는 피상속인 등이 어느 그 금융회사를 거래했는지, 이 보험은 가입 여부라든가 이러한 그 통보할 수 있는 이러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예금의 채무 금액만 알려주고 있고요. 이러한 그 보험 가입 여부라든가 투자 상품 같은 경우에는 잔고, 잔고가 있다 없다 이런 것만 통보해 주고요. 또 상세한 거래 내역이나 이렇게 잔액을 알고 싶을 때 그때는 해당 금융회사에 여기 그 금감원에서 알려주면요, 그때 직접 방문해 가지고 확인하는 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접수번호를 본인이 이렇게 신청하신 분들이요, 접수를 하시고 이 다운로드 받으셔 가지고요, 신청서 보내주면은 안내문까지 전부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 금감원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알아보시면요, 어, 얼마든지 편하게 어, 수월하게 이렇게 알아보실 수 있는 내용이니까, 갑자기 이러한 그 상속관계, 피망, 피상속인, 상속인의 이러한 그 관계같이 어, 사망 시에 알아볼 수 있는 어, 내용입니다. 어, 우리 그 실전반에서 요번 돌아오는 어, 구월 달이죠. 구월 사일 날 수요일 날, 수요일 날에 이제 그 이렇게 사망했을 때의 이 관계, 이런 그 사망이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이 그 지분, 공유지분 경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유지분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상속인과 피상속인의 이 상속관계에 대해서 상당히 여러분들이 자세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망 날짜별로 그 필요한 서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제적등본이랄지 또 신분증만 있을 때, 아니면은 사망자가 그 사망 사실이 기재된 원본이라든가 가족관계 증명서, 제적등본, 또 이러한 그 법원 판결문도 필요할 때가 있고요. 등기, 등기부등본이 필요할 때도 있고, 이러한 그 모든 내용들을 서류들이 우리 이번 그 구월 사일 수요일 날 매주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하고 있는 실전반에서 더 자세한 내용들 이제 다룹니다. 그래서 어, 가족이 갑자기 사망하거나 실종이 됐거나 뭐 이런 어려움이 처해져 있을 때는 이런 금융자산이나 채무를 제대로 알지 못해서 겪는 이러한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이런 시스템이 금감원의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자세히 알고자 하시면요, 일삼삼이 어, 전화번호예요. 일삼삼이 그 금감원 그 콜센터로 전화하셔가지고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 일삼삼이 어, 예, 보시는 것 같이 안내문 다운로드 받으시면요, 바로 아실 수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어, 금감원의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 제가 이 정도 설명드리면요, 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그 가족들이 갑작스럽게 사망하거나 실종이 됐을 때 그런 금융자산이나 채무를 어, 알아낼 수 있는 이런 시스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했고요. 이런 것들이 그 지분경매를 하면서 더욱 그 많은 내용들을 어, 숙지해 가지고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그 강의 제목과 같이 중소벤처기업부에서요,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에 대해서 어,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그 이게 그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만들어 놓은 시스템입니다. 아, 우리 실전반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저한테 이제 이 일 인 매매법인에 대해서 상당히 아, 물어보고 어, 또 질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굳이 우리가 그 법조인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혼자서 아주 수월하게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법인을 설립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시스템 이용하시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전체적으로 쭉 눌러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그 이 지금 화면에 쭉 보시면 법인 설립 신청하는 그 시작부터 법인 설립 현황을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 또 법인 설립 정보를 여러분들이 일괄해서, 그러니까 일 인 법인 설립한다 그래서 이러한 그 책을 사거나 교재를 아, 사가지고 숙지한다 그러면 아주 머리가 아픕니다. 그 읽기도 아, 비용뿐만 아니고 어, 이렇게 그 설, 법인에 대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요, 대부분 처음 접하시거든요. 굉장히 어렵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다가 중도에 포기하시고요. 바로 그 법조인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비용까지도 많이 그 지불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알고, 알고 있으면요, 굉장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설립을 위해서 그 설, 법인 설립을 사전에 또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이 법인 실, 설립 어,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유형별로 법인 회사 설립하기 위해서 여기 법인 설립 체험하기가 있거든요. 바로 눌러 보시면요, 요 체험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이제 또 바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체험하는데 보시면은 회원 설립, 회원 가입하시고요. 그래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또 공인인증서를 통해 가지고 들어가는데, 우리가 법인은 우리나라에 다섯 개가 있습니다. 주식회사, 유한회사, 또 유한책임회사, 어, 합명회사, 합자회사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보통 주식회사 내지는 유한회사를 많이 하시게 됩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 자본금 어, 백 원부터 자본금 계속해 가지고 더 많은 자본금 어, 뭐 십억 이상, 백억까지도 뭐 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자본금 어, 내용이 있고요. 보통 사내이사 일 인, 어, 최소 구성 인원이 어, 지분 없는 감사 일 인, 사내이사 일 인 해가지고요. 주식회사 설립, 일 인 주식회사 어, 설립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유한회사 같은 경우에는 대표이사 일 인으로 그냥 합니다. 유한회사도 자본금은 백 원부터 시작하고요. 그 유한회사는 어, 설립하는 데 필요한 그 사원들 어, 출자금액 한도에서 책임을 지는 거고요. 이러한 그 주식회사나 유한회사, 여러분들은 대부분 일 인 어, 부동산 매매법인으로 하시는 게 그 편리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주식회사라든가 유한회사로 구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회사 대표 유한회사나 주식회사도 다 대표이사라고 부르고, 어, 주주총회, 사원총회 이렇게 부릅니다. 유한회사는 주주총회 대신 사원총회라고 부르고, 이사회, 사원총회라고 합니다. 업무 진행을 위해 가지고 주식회사는 이사회를 그 구성하거든요. 근데 유한회사는 사원총회라고 하고요. 어, 이러한 그 증권해 가지고 자유롭게 어, 양도할 수 있는 어, 주식회사는 주식으로 지분증권 서로 어, 발행해서 양도도 가능합니다. 그 대부분 어, 주식회사로 하게 되는데요. 저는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저 개인적인 어, 법인 같은 경우에는 유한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유한회사의 장점이라 그러면은 주식회사에 비해서 그 재무상태에 대한 그 손익계산서, 영업보고서, 이런 이익 배당에 대한 공시 의무가 없어요. 공개 아, 의무. 자본이 많아지거나 이럴 때 어, 또 이러한 그 대신 단점이라 그러면은 그 주식회사는 지분을 증권화해 가지고 뭐 그 유상증자도 할 수 있고 이런데, 이 유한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분을 증권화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인데, 여러분 어디서 그 투자를 받거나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 그냥 운영을 위해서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냥 그 유한회사 설립해서 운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잔액 증명을 하는 내용도 있고요. 법인 등록하면서 법인 등록 면허세 신고하는 것도 있고, 법인 설립 등기 신청, 사업자 등록 신청, 또 사대보험 신고까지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계속 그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만화로 또 온라인 법인 시, 설립 시스템 이 프로세스를 어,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매뉴얼까지, 그래서 온라인에서 법인 설립을 할 수 있도록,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타트업 기업이나 벤처기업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중소벤처기업에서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이용을 많이 하시면요, 바로바로 그 손쉽게 부동산 매매법인, 일 인 법인을 설립하실 수가 있고요. 어, 법인 설립하게 되면요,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이나 수도권 과밀 억제 이외 지역을 나눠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그 등록세 어, 세 배 어, 부과하는 그 등록면허세 감면 대상인지 아닌지 어, 여러분들이 계산하려고 그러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수도권 과밀 억제 구역은 서울시 전역하고요, 인천광역시 또 일부는 제외합니다. 남동 유치 지역은 제외되고 있고요. 어, 강화군이랄지 뭐 이렇게 그 인천광역시에 그 제외되는 지역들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제외되는 지역에 가셔가지고 법인 설립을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어, 이런 그 등록세 또 나중에 경매로 지분 물건을 취득하게 되면요, 바로 이러한 그 등록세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면받는 요령들을 우리 실전반에서 어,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수도권 과밀 어, 억제 권역은 또 의정부, 구리, 하남, 고양, 수원, 성남, 안양, 부천, 광명, 뭐 거의 수도권 다입니다. 남양주 뭐 일부, 군포, 의왕까지. 이런 경우에 바로 어, 등록, 법인 등록면허세가 비싸집니다. 세 배 되거든요. 나머지 뭐 자본금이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인 경우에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다가 그 법인을 설립하면 설립되는 그런 비용이 사십이만 칠천 원 들어요. 근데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이외 지역에다가 이 법인을 설립하시게 되면요, 십오만 칠천 원입니다. 등록세, 교육세가 이렇게 그 세 배 중과 규정이었기 때문에 세 배 정도의 설립 비용이 차이가 나니까 이런 그 본점 위치가 또 창업 유형에 따라서 법인 등록 면허세가 감면된다, 이런 내용이 바로 여기 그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게 되면요, 바로바로 어, 내용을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도 웹툰, 만화를 통해 가지고 쭉 그 온라인 법인 시스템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다 공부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는 그 회사 설립, 지금 말씀드린 거 이 안에 다 있는 겁니다. 법인 유형은 어떤 게 있고 기본 정보, 서식을 여기서 직접 쭉 요 프로세스 같이 어, 나가면서 공부하시면 돼요. 잔액 증명할 수 있고요. 등록면허세 신고 납부 여기서 직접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법인 설립 등기 신청, 사업자 등록 신청, 사대보험까지 이렇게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요. 더욱 자세한 내용들은요, 제가 또 이렇게 실전반을 통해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 그 등록하셔서 더 자세한 내용 들으셔도 좋고요. 우리 지분경매는 어, 문의하고자 하시는 분요, 일일 특강과 실전반 어, 모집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칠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또 그 지분경매 밴드를 통해 가지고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정보를 통해 가지고 어, 지분경매 일취월장 실력 늘 수 있는 이러한 정보를 항상 드립니다. 우리가 그 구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일일 특강이 있거든요. 이십사일 화요일 날 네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서초동 우리 교대역 십삼 번 출구 강의실에서 있습니다. 홍봉기 사무총장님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일일 그 등록비가 오만 원입니다. 먼저 상의하셔가지고요, 문의하셔가지고 들어오셔서 어, 공부하시면 되고요. 우리 그 실전반 매주 수요일날 일곱 시부터 또 아홉 시까지 육 개월 과정으로 수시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아, 돌아오는 화, 수요일 구월 사일 수요일날 아, 공부 시간이니까요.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구육칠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그 중소벤처기업부를 통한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공부했고요. 또 금감원을 통해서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에 대해서 공부를 드렸으니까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알찬 정보, 또 지분경매 필수 불가결한 이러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는 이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실력을 일취월장 아, 증가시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공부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저자 조홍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